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이 최근 시험 발사한 두 발의 탄도미사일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과 관련돼 있다고 밝히고 새로운 제재를 예고하면서도 진지한 합의가 있다면 바이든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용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전화통화를 갖고 대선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휘발유 값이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뉴욕주 검찰이 휘발유 가격 폭리 행위에 대한 단속에 나섰습니다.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40년 만에 최고치인 7.9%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27일 플러싱에서 30대 한인 남성이 갑자기 다가온 괴한의 칼에 얼굴과 목 부위를 크게 다쳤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오늘 북한이 최근 시험 발사한 두 발의 탄도미사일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과 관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고위 당국자는 내일 북한에 대한 새로운 제재를 예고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실무진의 진지한 합의가 있을 경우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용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고위 당국자는 오늘 언론 브리핑에서 북한이 한국 시간 지난달 27일과 이달 5일 시험 발사한 두 차례 탄도미사일에 대한 면밀한 분석 끝에 이 미사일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과 관련이 돼 있다는 결론을 냈다고 전했습니다. 이 당국자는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은 북한이 2020년 10월 노동당 창건일 열병식 때 처음 선보였고 지난해 10월 무기 박람회 때도 전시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북한의 2017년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 시험과 달리 이 두 번의 발사는 시스템의 사거리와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면서 최대 사거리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앞두고 시스템의 여러 요소를 시험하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당국자는 또 내일 재무부가 북한의 금지된 무기 프로그램 진전에 필요한 해외 품목과 기술 접근을 막기 위해 새로운 제재를 가할 것이라며 앞으로 다양한 추가 조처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한편 이 당국자는 미국이 외교를 추구하고 전제 조건 없이 만날 준비가 돼 있다면서 북한이 대화 테이블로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진지한 합의가 테이블 위에 있을 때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만날 용의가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과거 사례에서 보듯 정상급 회담은 진전을 보장하지 못한다면서 실무 협의에 기초해서 정상회의가 필요할 경우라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전화통화를 갖고 대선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또 한국과 미국의 동맹을 강조하고 앞으로도 긴밀히 협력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바이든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전화통화를 통해 대선 승리를 축하하고 통화에서 두 사람은 인도 태평양의 평화와 안보, 번영의 핵심축인 한미 동맹의 힘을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의 방위에 대한 미국의 서약을 강조했고 기후변화와 코로나19, 공급망 문제 등 주요한 글로벌 도전에 대한 협력을 심화하도록 함께 일하기를 기대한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은 또 두 사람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으로 인한 위협에 대응함에 있어서도 긴밀한 공조를 이어가기로 약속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통화는 애초 미국 동부 시간으로 오늘 이뤄질 예정이었지만 미국 측의 요청으로 일정이 앞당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은 앞서 이날 윤 당선인의 당선 확정 이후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당선을 축하한다며 미국과 한국, 우리 두 경제와 국민의 동맹은 철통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대통령은 긴밀한 협력을 더욱 확대하기 위해 한국의 새로운 대통령 당선인과 계속 협력하길 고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무부도 동일한 입장을 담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의회에서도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축하하는 메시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아미베라 하원 의원은 어제 트위터에 윤석열 당선인이 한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선출된 것을 축하한다고 적었습니다. 베라 의원은 하원 외교위에서 한반도 문제를 다루는 아시아 태평양 소위원회 위원장이자 의회 내 한국 의원 모임의 공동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계인 영킴 공화당 의원은 트위터에 윤 당선인의 대선 승리를 전하는 외신 기사를 링크하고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 의원은 모든 정치적 배경을 가진 양국의 정책 입안자들이 더 강력한 한미동맹과 초당적 협력 증대를 다시 한번 다짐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주당 크리스 쿤슨 상원의원은 한미동맹은 역내와 글로벌 질서의 핵심 축이라면서 윤 당선인과 긴밀히 협력하길 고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공화당 버디 카터 하원의원 역시 윤 당선인의 리더십이 한국의 번영과 평화라는 새 시대를 안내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하원은 초당적인 지지 속에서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을 금지하고 바이든 행정부에 대러 추가 제재를 승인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미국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은 전체 수입분의 1%에도 못 미치는 만큼 상징적인 의미가 더 큽니다. 하지만 추가 제재로 휘발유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원은 어제 초당적인 지지 속에 러시아산 원유와 천연가스, 석탄 수입을 금지하고 바이든 행정부의 대러 추가 제재를 승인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은 하원에서 찬성 414표 대 반대 17표로 통과됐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코리 부시와 일한 오마 하원 의원 등 2명의 의원이 반대표를 던졌고 공화당에서는 15명이 반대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추가 제재할 경우 미국의 휘발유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의 휘발유 평균 가격은 어제 기준 갤런당 4달러 25센트로 일주일 전과 비교해 60센트 올랐습니다. 1개월 전에는 갤런당 3달러 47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러시아가 생산한 에너지 제품에 대한 수입 금지는 상징성이 강합니다. 현재 미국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은 전체 수입분의 1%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셰일을 통해 원유와 천연가스를 얻게 되면서 세계 최대 원유 및 가스 생산국 중 하나가 됐고 미국이 수입한 원유의 대부분은 캐나다에서 오고 있습니다. 이날 하원에서는 러시아 원유 수입 금지와 함께 러시아의 세계 무역기구 접근을 제한하고 인권 유린자에 대한 제재를 가능하게 하는 제재 법안도 추진됐지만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휘발유 값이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뉴욕주 검찰은 휘발유 가격 폭리 행위에 대한 단속에 나섰습니다. 혼란한 상황을 틈타 가격을 과도하게 올리고 폭리를 취하는 정유사나 주유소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지난 8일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은 뉴욕주에서 휘발유의 가격 폭리 행위는 절대로 용납될 수 없다며 이번 사태로 폭리를 취하는 주유소를 적발한다면 주저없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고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주법은 휘발유 등 기타 필수품 판매자가 세계적 분쟁 등으로 인한 비정상적인 시장 혼란 중에 가격을 과도하게 올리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판매자는 자신의 비용 증가를 충당하기 위해 가격을 올리는 것은 허용되지만 단순히 소비자 수요 증가에 따른 이윤을 얻기 위해 가격을 올리면 불법 행위입니다. 제임스 총장은 대통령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 금지 조치가 수천 명의 우크라이나인의 생명을 앗아간 부당한 침략에 대한 정당한 조치지만 이런 제재의 결과로 뉴욕주 내 휘발유 가격은 잠재적으로 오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때문에 검찰은 휘발유 가격 폭리 행위를 취하는 주유소를 발견하면 웹사이트로 고발할 것을 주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주유소를 신고할 때는 해당 주유소의 구체적인 휘발유 가격과 날짜, 장소, 판매되고 있는 휘발유 종류 등을 보고해야 합니다. 또 소비자는 주유소에서 받은 영수증의 사본과 가격이 보이는 주유소 광고판의 사진을 제공해야 합니다. 고발당한 주유소는 가격 인상을 정당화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면 불법 행위로 기소될 수 있습니다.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40년 만에 최고치인 7.9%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는 석유 및 가스 가격의 상승은 포함되지 않은 만큼 소비자 물가지수는 앞으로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노동부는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과 비교해 7.9% 상승했고 1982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치솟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해 12월 7.0%, 올 1월 7.5%에 이어 3개월 연속 7%를 넘어선 수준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에는 지난달 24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석유 및 가스 가격 상승분은 대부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협회에 따르면 전미 휘발유 평균 가격은 갤런당 4달러 32센트로 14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앞으로 소비자 물가지수 수치가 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AP통신은 2월 소비자 물가지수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주거비도 크게 올랐다며 당분간은 역전될 것 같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미국인들에게 인플레이션은 지난 1년 동안 받았던 임금 인상을 훨씬 앞지르는 수준으로 식량과 가스, 임대료와 같은 필수품 소비가 점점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입니다. 이는 중간선거를 앞둔 바이든 대통령 정부와 민주당에도 가장 큰 정치적 위협이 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한편 연방준비제도는 오는 15일에서 16일 예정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올해 금리 인상을 단행할 예정입니다. 뉴욕에서 또 다른 한인 증오범죄 피해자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다가온 괴한이 휘두른 칼에 30대 한인 남성이 얼굴과 목 부위를 크게 다치는 사고를 당했는데요. 경찰은 이번 사건을 증오범죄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권센터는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지난달 발생한 한인 대상 범죄의 피해 사실을 알렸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건 지난달 27일 플러싱 린든 플레이스에 있는 플러싱 모텔에 투숙 중이던 30대 한인 임창영 씨는 저녁 9시 30분쯤 물건 구매를 위해 호텔을 나서는 순간 인종 혐오 발언을 하며 다가온 괴한들이 휘두른 커터칼에 왼쪽 얼굴과 뒷목 부위를 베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자 임 씨는 사건 직후 모텔 측의 도움으로 병원으로 이송돼 상처 부위를 봉합하고 현재는 퇴원해 자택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When we talk about the rising statistics or like the hate crime has spiked, there's different figures nationally, 1,700%.
우리 아들이 그 플러싱 모텔의 투숙객이었는데, 손님이었는데, 밖에서 뭐 물건을 사러 밖으로 나가는데 그 계단 끝에서 걔네들이 아무런 예고 없이 그냥 그렇게 폭행을 가했다고 들었습니다.
피해자의 아버지는 상처가 너무 심해 성형 등 추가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병원에서 5일 동안 입원 치료 후 현재 자택에서 머물고 있어 요양원 등 별도의 시설에서의 치료가 필요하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치료비 모금을 위해 고펀드미에 사연을 소개하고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활센터를 찾고 있습니다. Rehab 해줄 수 있는, 수술 후에 그 재활하는 그 유니언 플라자라든지 뭐 재활센터 그런 걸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스스로 하려고 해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용의자는 모두 4명으로 그중 1명은 체포됐고 경찰은 이번 사건을 증오범죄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뉴욕시가 주정부에 과속 감시 카메라 통제권을 넘겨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과속 감시 카메라 설치를 확대하고 운영 시간을 더 늘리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에릭 애담스 뉴욕시장은 지난 8일 현재 뉴욕주 정부가 갖고 있는 과속 감시 카메라 통제권을 뉴욕시가 넘겨받게 되면 더 많은 위험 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고 한층 더 안전한 도시를 만들 수 있다면서 통제권 이양을 요구했습니다. 뉴욕시에 따르면 현재 과속감시 카메라는 주정부 통제로 시전역 750여 개의 스쿨존에 2천여 개가 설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속감시 카메라가 주중 매일 오후 10시부터 오전 6시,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에는 완전히 작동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고속도로 이외에서 발생하고 있는 과속 교통사고 사망자의 40%는 이 시간대에 발생하고 있는 만큼 뉴욕시는 과속 카메라 운영 시간의 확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도시 전체 교차로의 1%로 제한되어 있는 과속 감시 카메라 숫자도 더 늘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일부 뉴욕주 의원들도 과속 감시 카메라의 운영 통제권을 뉴욕시에 이양할 때가 됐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과속 감시 카메라 설치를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반대 목소리도 큽니다. 이들은 과속 단속 카메라가 안전보다는 시 세수 확대에 관련이 있다는 이유로 시정부에 맞서고 있습니다. 팬데믹 2년 차였던 지난해 미국에서는 성인 5명 중 1명이 직장을 그만둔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63%는 낮은 급여와 승진 기회 누락을 퇴사 이유로 꼽았습니다. 어제 퓨 리서치 센터가 내놓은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은퇴하지 않은 성인 중 19%는 지난해 직장을 그만뒀다고 대답했습니다. 해고됐거나 계약이 종료돼 그만둔 것은 아니었고 대부분이 자발적으로 일을 그만둔 경우였습니다.
특히 30세 미만 성인은 지난해 자발적으로 일을 그만둔 경우가 중장년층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18세에서 29세 성인 중 37%는 지난해 기존에 하던 일을 그만뒀고 30세에서 49세 중 퇴사자는 17%, 50세에서 64세 퇴사자는 9%였습니다. 30세 미만 성인의 퇴사 비율은 30세에서 49세와 비교했을 때 2배가 넘었습니다. 대퇴사 붐의 주된 이유로는 63%가 낮은 급여를 이유로 꼽았고 승진 기회 누락도 63%, 존중받지 못하는 직장 문화 57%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중복 응답을 허용해 조사한 결과 지난해 일을 그만둔 사람 3명 중 1명은 이 세 가지 이슈를 퇴사하게 된 주된 이유로 꼽았습니다. 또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아이를 돌봐야 하거나 근무 시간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하는 현상도 반영됐습니다. 실제로 응답자의 절반에 가까운 48%가 자녀 돌봄 문제를 퇴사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외 근무시간 유연성 부족 45%, 건강보험, 유급휴가 부재가 43%로 꼽혔습니다. 한편 기존 직장을 그만둔 사람 중 55%는 다른 정규직 직업을 찾았고 23%는 시간제 근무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회에서 아마존이 의회의 반독점 행위에 대한 조사를 방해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하원 법사위원회가 법무부에 서한을 보내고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어제 하원 법사위원회는 아마존의 반독점 사업 관행에 대한 법사위 반독점 소위원회 조사 때 아마존이 정보 제공을 거부했다며 메릭 갈런드 법무부 장관 앞으로 서한을 보내고 법무부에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하원은 아마존이 정보 제공을 거부한 것은 자사 플랫폼에 입점한 소매업자들을 어떻게 처우했는지에 대한 거짓말을 은폐하기 위한 시도였다며 형사상 의회 방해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원은 수사 대상으로 회사와 일부 회사 임원을 지목하면서도 이름을 특정하진 않았습니다. 하원은 서한에서 조사 기간 내내 아마존은 자사의 사업 관행에 대한 진실을 밝히려는 위원회의 활동을 좌절시키려 거듭해서 노력했다며 이에 대해 아마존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원 법사위 반독점 소위는 16개월에 걸쳐 아마존과 애플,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 플랫폼을 상대로 반독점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아마존에 대한 조사에서 쟁점이 된 사안은 아마존이 자체 브랜드 제품을 개발할 때 자사 플랫폼에 입점한 소매업체의 데이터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리고 상품 검색 결과에서 자체 브랜드 제품을 더 두드러지게 내세우는지 등이었습니다. 하지만 의회에 거듭된 요청에도 아마존은 이와 관련된 내부 감사 결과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마존은 이날 수사 요청에 대해서 사실과 다르다며 반박하고 이 주장은 사실에 기반을 둔 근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데이빗 뱅크스 뉴욕시 교육감이 공립고교 입학 심사 절차의 변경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뱅크스 교육감은 어제 입학 심사 절차를 변경하기엔 너무 늦어 더 큰 혼선을 빚게 될 것이라며 절차 변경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공립고교 입학 신청 마감일은 11일입니다. 시교육국은 2022-2023학년도 공립고교 입학 심사 과정에서 각 학생이 중학교 7학년 또는 8학년 동안 기록한 4개 주요 과목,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성적 중 가장 높은 성적을 반영하고 스크린을 통해 입학 우선권을 주는 우수 고교들의 경우 교육국이 성적별로 나눈 4개의 그룹 중 가장 성적이 좋은 그룹 순으로 추첨을 통해 입학생을 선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불법 체류 신분의 아동들에게도 주정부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필 머피 주지사가 지난 8일 발표한 2022-2023 회계연도 주정부 예산안에는 1,100만 달러를 투입해 불체 신분 아동들에게 주정부 메디케어 프로그램인 뉴저지 패밀리 케어 가입 자격을 부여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지난해 시작한 Cover All Kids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내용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불체자는 오바마케어나 메디케이드 가입 자격이 제한됩니다. 하지만 머피 주지사의 Cover All Kids 확대안이 현실화되면 불체가정 자녀들도 패밀리 케어 보험에 가입할 수 있어 사실상 뉴저지의 모든 아동들이 건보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법무부는 지난 8일 뉴저지주 포트리에 거주하는 한인 류머티즘 전문의 앨리스 주 씨가 이날 뉴욕의 연방법원 뉴저지 지법에서 환자가 받지 않거나 불필요했던 서비스와 의약품에 대해 메디케어 등 건강보험 비용을 허위로 청구해 880만 달러 상당의 부당 이득을 취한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주 씨는 의료사기 공모 혐의 1건, 의료사기 5건에 대한 유죄 판결을 받았고 오는 7월 14일 형을 선고받을 예정입니다. 법무부는 주 씨의 각 혐의에 대해 최대 10년의 징역형이 내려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대한체육회가 주최하고 뉴욕지구 한인교회협의회가 후원하는 함께 운동 무료 운동 강좌가 오는 17일부터 5월 26일까지 베이사이드 하크네시아 교회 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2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번 강좌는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뉴욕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무료 운동 강좌에서는 이황용 뉴욕 대한체육회 수석 부회장의 지도로 기초체력 증진과 근력 강화, 스트레칭의 전신운동을 함께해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우울감과 체력 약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화창하지만 밤늦게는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51도, 섭씨 11도, 밤 최저 기온은 43도, 섭씨 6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